6조 원이 9조 원이 되는 마법. 이게 실화라고? 2018년 6조 원대였던 전남 국비가 2025년 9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걸 누가 해냈냐고요? 바로 전남의 예산왕 김영록 지사.
그 위대한 전남을 우리 모두 만들어 나갑시다.
청정 전남 블루 이코노미 비전으로 8년 만에 3조 원을 끌어올렸죠.
대한민국 AI 수도 전라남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Up, up, up. 잠깐, 9조 원에 만족한다? 어림없죠. 2026년 김 지사의 새로운 목표는 10조 원. 목표 달성을 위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기획재정부 차관 만나고, 국회 예결위 간사 만나고, 전남의 미래 100년 먹거리, AI 데이터 센터, 미래도시 솔라시도, 국립김산업진흥원까지 예산 팍팍 시원하게 쏴주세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명칭만 조금 이견이 있었다는 말씀인데 이렇게 하시죠. 지금 찬성 의견 말씀하시려는 것 같아요.
중앙지방협력회의에선
한 말씀만 듣고 이건 어떻게 정리하시죠?
이재명 대통령과 호흡 맞추며 야당 단체장들의 딴지 반박하고 지방교부세 증액 강력하게 갑시다.
네, 이게 뭐 합의해서 표결하는 사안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은 저는 그 명칭 변경 교부세율을 19.24에서 5% 올린 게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6조 9조 10조?
그리고 이제 왜 이렇게 되냐면은 지방교부세 인상이라는 것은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이 제도를 설계를 했기 때문에 거리가.
6조를 9조로 만든 집념의 사나이. 과연 2026년 전남 국비 10조 원 시대 열 수 있을까요?